우리 팀 정글 보고 해야 되겠는데.
行くぞ。
뭐 우리 팀 정글이 나 보고 알아서 AD 뽑겠죠 뭐. 사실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차피 센 팀이 이기니까.
少しでも多くの
아, 오늘 기세 탄 날이기만 해봐. 진짜 밤 생각한다. 아, 진짜 이번 주 안에 승신 무조건 찍는다 진짜. 아, 일주일 늦춰졌어요. 상대 누구야? 세이버야? 세이버네? 서로 괜찮단 마인드로 하는 거 아니야? 근데 붙으면은 일단 뭐 붙으면 내가 지겠지만 멀리서 스킬 뿅뿅 쓰고 싸우면은 내가 압도하는 거 아니야? 이게 은근히 세이버도 그게 세요. 그 에이스 쓰면 라인을 뭉쳐놨을 때 빨리 민단 말이야. 간혹 가다가 전진 라인을 하는, 예, 그런 세이버 가끔, 진짜 가끔.
Welcome to Mobile Legends!
아니 못 본 거 같은데 생각. 아니 못 본 거 같은데. 아니 애초에 경라 자체를 많이 안 나올 뿐더러 그렇게 하는 사람도 없겠구나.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근데 줄리안이라서 또 할 수도 있는 건데. 자, 첫판부터 달려볼게요. 이깁니다. 뭐야? 세이버 로밍이야?
不平等な現実のみが平等に与えられている。
벨레릭이라고? 아, 뭐야? 아, 이거, 아, 내가 픽 순서를 못 봐서 그런데 벨레릭이 먼저 나와가지고 굳이 탱 하나 더 할 필요 없으니까 세이버 뽑은 건가? 센스 있게? 사비르랑 뭐 같은 라인의 스킨이긴 하죠. 예, 둘 다 지리는 스킨이라는 거.
因果応報は全自動ではな い。悪人は法の下で初めて裁かれる。
아, 벨레릭이면 더 쉬워. 저 CC 없어갖고. 1스가 물론 CC이긴 한데 맞아야 CC기지. 멈춰 이 자식아. 어? 니가 나 상대로 뭐 할 수 있는데. 삭삭이나 맞아.
Enemy has been slain.
아, 이제 됐다.
Hang in there.
예, 다른 캐릭터들 이제 4렙부터 이제 전성기 시작했지만.
俺の性別も 知らず恵なんて名前を付けた父親は、今もどこかでのうのう。
뭐야? 아, 삭삭이나 먹어. 삭삭삭삭삭삭삭. 반사됨 지림. 야, 내가 너 패시브 극한으로 땡겨주는데?
人後悔人間の負の感情 に呪いの
뭐야? 안돼! 삭삭삭삭삭. 무한 삭삭이! 무한 삭삭이! 어이, 놀래라. 아, 이거 킬각 나오는데, 이거. 잠깐만. 킬각인데? 아, 근데 오늘 코쟁이가 돼버렸네요. 아, 로끼리 아저씨. 잠깐만. 아, 아니. 아, 그런 거 하지마.
自分の良心に従って 人を
빨리 밀고 가야겠다.
Retreat from the turtle!
오케이.
Slain the turtle.
벨레릭 궁 빠졌구요. 부시에서 벨레릭 궁 쓰면 밖에서도 표시가 되네요. 일단 꿀정보. 아, 오늘 근데 나 너무, 너무 코쟁인데?
Ally has been double kill.
俺は強くなるんだ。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そのため なら何 だ って。
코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Request backup.
아니, 오늘은 왜 비염 걸린 거지? 나 그냥 하루 종일 더웠는데? 에어컨 안 켜갖고.
辛酸、後悔、恥辱。
나와.
人間の負の感情が呪いの源になる。
나와. 보호색 그만하고. 나오라고 임마. 어딨어? 뭐야 어딨어?
Sorry.
悪人は法の下で初めて
로끼리 아저씨나 드세요 임마. 근데 저거 순간적으로 반사 데미지 오지게 들어오네.
Ally has been slain. Launch attack.
늑돌이 삭삭 삭삭삭삭삭삭삭삭삭삭.
Initiate retreat.
<laughs> 아, 저 필드 평가자한테 갈겨줘야 되는데.
自分の良心に従って人を助ける。
아이, 에이, 삭삭이나 먹어. 삭삭이나 먹어. 무한 삭삭이나 먹어. 계속 때려야겠다. 내가 쫄 필요가 없잖아. 돌격까지 있는데. 아, 어서 들어와요.
も知らず恵みなんて名前をつけた父親は、今もどこかでのうのうと。
반갑습니다. 에이, 라인 먼저 들어갈랜다. 그냥 삭삭삭삭삭삭. 큰일났다.
Request backup.
아, 위협 1도 안 돼. 물론 내 공격도 위협 1도 안 되겠지.
強くなる。それなら何だって。悪人が嫌いだ。
야, 삭삭이 써놓게.
想像力。
아, 삭삭이 써놓게. 아, 깝샤. 아, 아깝다. 오씨, 뭐야.
Ally has been slain. Thank you.
아, 방금 건 사고예요. 아, 간다! 삭삭삭삭삭삭삭 걸어제! 개폭딜이야! 아니, 뭐 한낱 멍멍인 줄 알아? 늑대야 임마. 게다가 지리는 스킨까지 있잖아.
Retreat.
이 딜이 감당이 될 리가 없죠. 자, 이제 2 관통템 떴어요. 이제 스타리움 낫까지 갑니다.
平等は 現実のみが平等と 認められている。
스타리움 낫. 마나 리젠에다가 쿨 타임 감소에다가 또 뭐 있어?
Team destroyed a turret.
피업에다가 그냥 없는 게 없죠. 자, 간다. 일단 이거 한번 잡숴봐, 이 자식아. 무한 삭삭이니까. 야, 알파 데리고 와. 아니, 평타 긴 편이에요. 그리고 스킬 강화되면 더 길어져요. 뭐 왔나 보다. 뭐 왔나 보다. 왜 저렇게 뛰어오지?
俺 は強くなる。
뭐 왔다. 이거 뭐 왔다. 뭐 왔다. 뭐 왔다. 이스스 준비.
何だって。
그럼 누구 왔는데 이거?
Has been slain.
안 왔나? 경험치 못 먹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왔다.
You have been slain.
ここまでだな。
아, 이런 걸 고친다는 건데. 아, 딱 봐도 뭐 왔나 싶으면은 온 거잖아. 말했잖아. 왜 들어가? 아, 누가 봐도 온 거였는데.
Request backup.
아, 다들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気を失ってた。
자, 그래도 여기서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벨레릭은 연기력이 꽝이라는 거. 너는 평생 연기하지 마라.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 로끼리나 먹어.
恵みなんて名前を付けた 父親は今もどこかでのうのうと生きている。
아니, 피읍으로 뜨자. 데리고 오던가. 아, 삭삭이나 먹어. 삭삭삭삭삭삭삭삭. 오, 못 죽이면은 끝이에요.
後悔。人間の負 の感情が呪いの源になる。
그게 끝이야? 다 했냐고 이 자식아. 이거 다이브 할 것 같은데?
Gather at the turtle!
嫌い。
아, 삭삭삭삭삭삭삭. 그렇지. 아니, 피읍이 안 되는 것 같아.
一枚に息をしやがる。
아싸, 라인 하나 더 먹고 간다. 미안하다. 라인 하나 더 먹고 갔다. 욕심 좀 냈어. 어, 나이스! 오케이, 먹어도.
全部払えたか。不平等な現実に
이 자식이 코끼리 아저씨나 드세요 임마. 순간폭격 지리니까. 아, 이거 콧물만 아니었으면 얘는 나한테 다 죽었는데. 아, 이거 너무 코쟁인데 오늘?
俺は強くなるんだ。そのためなら何だって。
자, 이런 식으로 갑자기 안 움직이다가 계속 말이 없으면은 마이크 꺼놓고 코 풀었다가 까먹은 거예요. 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원래 코쟁이 시즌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마이크 켜놓고 풀 수가 없어가지고 다시 마이크를 껐다가 마이크 키는 걸 깜빡할 때가 너무 많아요.
因果応報は全自動だ。
아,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悪人は法の 下で
딱히 변수는 없어.
従って人を助ける。
얘네가 포기했나봐. 포기했나봐. 아, 막을 엄두가 안 나나봐. 누가 하나 혼자 막으러 왔나보다. 자, 이거 보이시죠?
性別も知らず恵 みなんて
정글 캐도 아닌데 정글 먹는 속도가 말이 안 되잖아요.
今もどこかでのうのうと生きている。
아, 로끼리나 먹어 임마. 개수작 부릴라 그래. 한 번 더! 로끼리 아저씨 깝샷.
小さ後悔、恥辱。人間の負の感情が呪いの源になる。
간다! 삭삭삭삭삭삭. 어, 뭐야, 삭삭이 안 들어갔어. 아, 이게 삭삭이가 미스가 나냐?
悪人は
어?
更地にで
뭐야? 로끼리나 먹어 임마. 무한 피흡이니까 너.
一丁前に息をしやがる。
저거 그냥 확 돌격 쓰고 그냥 들어가면 그냥 아구창 다 돌릴 것 같은데. 에이, 올라가 일단. 끌드평이나 드세요. 2대1을 어떻게 개박살을 낼까요? 자, 잠깐 잠깐 후퇴하고. 뭐야? 아, 미안. 아이, 미안.
平等な現実のみが平等に与え られ
이제 갑자기 여기서 나타났겠죠? 미련 못 버리고? 아, 미안해. 아이, 세서. 아이, 어떡하냐, 센 걸. 약한 걸. 아, 왔어. 왔어. 아, 제대로 왔어! 간다! 끌드평, 끌드평, 롤드평. 아, 뭐해. 아, 난. 아, 거의 질럿이었는데. 나중에 나루토 만약 나오면은 저 진짜 스킨 다 삽니다. 현질해갖고. 나루토, 막 블리치 그런 거 나오잖아요? 나 진짜 다 삽니다. 내가 영웅 건다. 그건 사야 돼. 만약에 원피스 나온다.
因果応報は全自動ではない。
그러면은 진짜
悪人は法の下で初めて裁かれる。
나왔어요. 열어보면 안 걸리잖아, 이 자식아. 채널링이야. 일로와. 일로와. 궁 없는 키클로페스. 아, 간다! 아코 로끼리 아저씨. 로끼리 아저씨. 로끼리 끌드평. 로끼리 끌드평. 로끼리 끌드평. 복수 무시하는 끌드평. 어이, 더럽게 세네. 다시 한번 로끼리 아저씨. 그렇지. 누구야? 돌격 썼어나. 자, 이거 낚시 좀 해볼까요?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어우씨.
俺の性別も知らず恵なんて名前を付けた父親は
루피는 후프라 혹은 바당 정도가 되겠죠.
生きて
아니면은 원피스 같은 캐릭터는요, 원피스 같은 거는 완전 대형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한낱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로는 어거지로 갖다 붙이는 거 잘 안 할 거예요. 그 전에 진짜 루피랑 비슷한 캐릭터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콜라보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스킨으로 입히겠죠.
一丁前に息をしやがる。
일로와. 일로와.
俺は強くなる。
안녕. 간다. 삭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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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삭이. 오, 저 싸움 좀 치는데? 여기서 속박 걸고 삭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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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삭이. 죽어 죽어. 마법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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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검. 아, 살아나 싶었을 때 마법검. 그렇지. 매직 소드야. 앙 코끼리 아저씨. 잠깐만. 피부센스로 버틸 듯. 나중에 오자마자 나오자마자 다들 죽어나는구만. 아, 로끼리 아저씨나 드세요. 로끼리 끌드병 겁나 세니까.
야, 저거 로끼리 dive 하자. 바로 로끼리 dive! 그렇지! 됐어. 괴물이야. 자, 첫 판부터 분위기 너무 좋고요.
Victory!